뭐 여기서 저리 그 작은 섬이 보일 겁니다. 그쪽에서 겨울에 이렇게 낚시를 놓으면은 내가 이 마당바위 포인트라고 펜펜한 지형이라서 여기 잘 즐겨 찾는 곳입니다. 뭐 해가 제일 일찍이 굳이 뭐 1월 1일도 내년 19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은 그 해돋이 구경 아침에 멋진 해돋이를 했는데 아까 사진을 미처 찍지 못했습니다. 낚시하느라. 오늘 이곳에서 감성돔 뭐 작은 거 오늘은 두 마리 잡고 3, 4일 동안 고기 뭐 크게 잡지는 못하고 이래 놀다가 갑니다. 또 이래 뒤에 편에 보면은 주상절리를 연상케 하는 아주 멋진 광경을 보일 겁니다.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깊은 굴도 있고 이래서 자연의 힘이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또 한번 느껴봅니다. 저리 또 보면은 지층이 서로 부딪혀서 이제 올라가는 황토 색깔하고 옆에 보면은 기암괴석이 저렇게 있는데, 이거 만재도는 아마 밑에서 그 수억 년 전에 지층 변화로 인해서 이게 올라왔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. 뭐 3박 4일 동안 마치고 오늘 오후 여객선 배로 1시 40분 되면 배가 아마 올 겁니다. 그거 타고 또 가야죠. 예. 무사히 그래도 아무 탈 없이 낚시 잘하고 가는 것에 만족해야 되겠습니다.